소록도 가는 길 69회. 다음날 새벽 일을 마치고 간단하게 아침을 준비한다. 자꾸만 밥을 거부하는 남편을 위해 죽을 준비하고 시어머니의 상을 차린다. 어머님, 점심은 손수 챙겨드이소. 저희들 병원 감은 언제 오게 될지 모릅니다. 알았다. 박효숙의 시큰둥한 대답이다. 순영은 입맛이 없어 그저 먹는 신용만으로 아침을 끝내고 주방을 치우고 나서 병원 갈 준비를 서두른다. 더 이상 미루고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다. 며칠 연휴라서 그런지 병원은 사람들로 북적인다. 크지 않은 전문병원이지만 며칠 휴무를 해서 그런지 환자들이 북적인다. 순영은 접수를 하고 대기실에서 기다린다. 그들은 거의 1시간을 기다리고 나서 진료실로 들어간다. 의사는 이것저것을 질문하며 진료를 한다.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모양입니다. 야, 참으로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일로 늘 신경이 예민해져 있고 화를 자주 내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야만 합니다. 위궤양이 심합니다. 위궤양이라고요? 네. 한동안 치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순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행여나 하는 불안감이 사라지면서 절로 안도의 한숨이 나온다. 꼬박꼬박 약을 챙겨 드시고 되도록 위에 부담이 가지 않는 음식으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들은 의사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잊지 않고 진료실을 나온다. 종현 아버지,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들었지에. 이자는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신경을 쓰지 마소. 그것이 어디 마음대로 되는 일이라야지. 그러나 노력을 해보겠소. 우리 기왕 이렇게 나왔으니 어디 가서 둘이서 점심이라도 먹고 가지. 집에 가서 갈비를 구워 먹지에. 아직 손도 대지 못했으니 어머님도 계시고 하니 그리 하입시더. 그거야 이따 저녁에라도 먹을 수 있으니 당신과 단둘이서 점심이라도 먹고 바람이라도 쏘이자. 순영은 남편이 하자는 대로 따른다. 지욱은 순영을 데리고 레스토랑으로 들어간다. 둘이 분위기 있고 좋은 곳에서 점심을 먹고 싶은 지욱의 마음이다. 우리 이런 곳에 와본 지도 참으로 오래되었지? 야, 아마 어무이 오시기 전에 와보고 안 왔지에. 미안하다. 늘 당신에게 미안한 생각뿐이고 잘해주지도 못하고 당신 속상하게만 만들고 있으니 어떻게 하지? 종현 아버지, 그런 말을 하지 마소. 이렇게 당신이 우리 곁에 있어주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래도 위궤양이라 하니 안심은 되지만 많이 조심하고 신경을 쓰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야 낫는다고 하는 의사 선생님 말씀을 명심하고 어머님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마소. 알았어. 실은 나도 걱정을 많이 하긴 했지. 행여 나쁜 병이 아닐까 하고 말이야. 더 조심해서 아프지 마소.
당신이 잘못되는 날이면 내 혼자 우찌 살겄소. 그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점심을 먹는다. 어디 좀 잠시 들렸다 갑시다. 어디요? 당신은 그냥 나만 따라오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 순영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인다. 지욱은 핸들을 잡고 어디론지 순영을 데려간다. 경주 시내의 복잡한 곳이다. 지욱이 차를 주차시킨 곳은 자동차를 판매하는 곳이다. 이곳은 와. 순영은 지욱을 바라보며 걸음을 멈춘다. 이제 당신도 차를 한 대 가져야 할 때가 되었지. 그리고 이 화물차로 서울을 다니는 것보다는 승용차로 다니면 더 좋잖아. 아무리 그래도 뜬금없이 무슨 차를 산다고 그라요? 실은 그동안 나 혼자 많이 생각을 하고 봐 놓은 차종도 있거든. 당신 마음에 든다면 오늘 결정을 하자. 지욱은 순영을 데리고 대리점 안으로 들어간다. 미리 전화를 해두었던 지욱이다. 지점장이 직접 나와서 공손하고도 예의 바르게 맞이한다. 우선 집사람에게 몇 가지의 차종을 보여주시죠. 네. 사모님, 이쪽으로 와보시죠. 순영은 보여주는 대로 여러 가지의 차종들을 구경한다. 사실은 사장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차종은 바로 이것이지요. 요즘 새로 나온 중형차입니다. 순영은 기왕에 구입하려면 남편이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선택을 한다. 어때? 당신도 마음에 들어? 야, 참으로 좋네요. 색상도 좋고 차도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것으로 결정을 할까? 야, 당신이 좋다면 그리하입시더. 차는 일주일이면 도착을 한다는 말을 듣고 선약금을 주고 나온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쯤은 시간을 내서 우리 둘이서 나와 시간을 보내자. 맛있는 것도 먹고 서울 우리 아들도 만나러 가고 당신 어머니도 뵙고 그렇게 우리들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살아갑시다. 참말로 꿈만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리 좋은 날이 올 줄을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이 모두 다 당신이 만들어 놓는 것이라 해. 나 혼자서는 어림없는 일들이지. 당신이 없다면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이루었겠나? 그리고 또 한 가지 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을 모두 당신 통장으로 바꾸고 내 통장에 들어있는 돈 또한 당신 통장으로 이체를 하자. 그건 와요. 아무래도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마음이 편안할 것 같다. 참, 거창 어머니 폐물함도 집에다 두지 말고 처제한테나 친정집에 맡기자. 갑자기 그것까지 와 그래요? 아무래도 집에 도둑년 놈들이 있어 언제 손을 탈지 불안한 마음이 들어. 그것들이 그냥 우리 집을 드나들고 있겠어? 무슨 꿍꿍이 속들인지 보지 않아도 뻔하니 우리 집은 언제 손을 탈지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설마 그러기야 하겠습니까?
그 설마라는 것이 사람을 잡는다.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준비를 해두는 것이 더 좋지. 당신 통장과 도장도 은행 금고를 설치해서 항시 그곳에 두자. 집의 모든 중요한 것들을 그렇게 하자. 내는 잘 모르겠소. 종현 아버지가 알아서 하소. 좋아. 일단 은행 금고를 이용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정신의 월급도 이제부터는 자동이체로 자동적으로 입금이 되도록 해 놓을 테니 매달 월급날이 되어서도 신경을 쓰지 말고 절대 집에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 말자. 야, 내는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합니다. 지욱은 그동안 나름대로 깊이 생각했던 것들을 차근차근히 말을 한다. 자신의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겠다는 뜻도 전한다. 처음에 펄쩍 뛰던 순영은 남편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잠자코 남편이 하자는 대로 따르겠다는 말을 한다. 어머니가 조금만 남편을 생각하고 엄마로서 아들을 살갑게 대해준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라도 다 해줄 수 있는 남편이다. 그런 아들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딸을 끼고 돈은 어머니의 횡포를 이제는 더 이상 감당을 하지 않겠다는 남편의 마음이었다. 그들은 가볍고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온 것이 늦은 오후였다. 다녀왔습니다. 순영이 인사를 하고 집으로 들어서니 갈비 냄새가 온 집안에 가득하다. 어머님, 집에 누가 왔었는가요? 아니다. 경주 아이들이 왔다 간 것뿐이다. 갈비를 구워주었습니까? 그래. 너는 친정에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왔으면 말이라도 해야 하지 않니? 가져온 것이 다른 것들은 먹던 것뿐이고 그 아이들에게 먹다가 남은 것을 먹여보낼 수는 없는 일이 아니냐? 순영은 주방으로 들어가 냉장고에 두었던 갈비가 담긴 그릇을 찾아보았으나 보이지 않는다. 어머님, 갈비가 왜 보이지 않습니까? 그까짓 것을 남기고 자시고 할 것이 뭐가 있냐? 먹고 남은 것은 그 아이들을 주어서 보냈다. 야, 그릇째 보냈다는 말입니까? 그까짓 그릇이야 가져오라고 하면 될 것이 아니냐? 그것은 가지고 와서 아직 종현 아버지도 주지 않고 있는 것인데 그렇게 몽땅 다 없애시면 어쩝니까? 너 왜 먹는 것을 가지고 그리도 쫀쫀하게 따지고 드냐? 너희들은 내 친정에서 잘 먹고 왔는데 뭐가 더 필요하다고 그래? 어머님, 친정 올케가 종현 아버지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해서 보낸 것입니다. 제대로 밥을 묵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갈비 한 짝을 사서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해서 보낸 것인데 그렇게 몽땅 다 없애는 것이 어디 있어요? 지금 그것이 무슨 말이야? 처남댁이 보내준 갈비를 누구를 줘? 지욱이 주방으로 들어서면서 큰 소리로 묻는다. 아이라에. 아무것도 아니니 어서 방으로 들어가시소. 아니야. 아직은 내 귀가 멀지 않았어. 대체 그 갈비를 어쨌다는 것인지 말을 해. 뭐냐? 그까짓 갈비 때문에 그리들 야단들이냐? 내가 은비네 식구들을 오라고 해서 같이 먹었다. 왜? 그 많은 것을 다 없앴다는 말입니까? 그것이 얼마나 되는 줄 아시고서 하시는 말입니까? 아무리 많다고 해도 입이 몇이냐? 사람 넷이서 그까짓 것도 먹을 수가 없겠니? 그리고 조금 남은 것을 싸서 들려보냈다. 이제는 도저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더 이상은 당하고 있을 수가 없다는 말이다. 지욱은 전화를 들고 미주에게 전화 통화를 한다. 가지고 간 갈비와 함께 남편과 함께 당장 오라는 호통을 친다. 우리가 뭐 때문에 오빠 말에 따라 지금 그곳에 가야 해요? 그래. 알았다. 그렇다면 내가 내 엄마 짐 보따리 싸들고 모시고 가마. 뭐라고요? 짐 보따리라니. 왜? 나하곤 아무런 상관이 없는 늙은 여우를 책임을 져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지는 않을 테지. 이젠 더 이상 나도 이렇게 당하고 살 수만은 없는 일이다. 당장에 그곳에 모셔다 놓을 테니 그리 알아. 오빠. 알았어요. 당장 갈 테니 기다려요. 미주는 당황하며 전화를 끊는다. 박효숙은 아들의 전화를 들으며 당황한 기색이다. 아범아, 내가 잘못했다. 정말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 마음 풀고 미주네로 가라는 말을 하지 마라. 박효숙은 아들의 모습에서 겁이 난다. 절대로 화가 나서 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판단을 한다. 글 일향 이봉우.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